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에이, 여긴 어디지? 천국인가? 나 죽어있는 것 같지? 죽어. 어? 뭐야? 내가 왜 여기 묶여있지?
자, 일어났군. 자, 어서 빨리 말해. 너의 정체를.
먼저 나부터 말해.
그 치사한 녀석이군. 자, 나 우리 팀부터 설명해주지. 난 에이든이야. 쟤는 벨이야. 쟤는 브라이언이야. 자, 이제 우리들의 정체를 밝혔으니까 이제 빨리 네 정체를 밝혀. 그리고 너랑 네 친구들도 그중에 한 명은 빅데드인지 이노센스 B인지 잘 모르겠다니까.
자, 내 이름은 식물 23호이고, 쟤는 식물 1호, 식물 23호, 그리고 쟤는 먹개비 1호야. 그러니까 우리 이제 풀어줘, 빨리 보내줘. 어서. 그건 안 돼. 응?
The farmer in the dell, the farmer in the dell. Hi ho the dairy-o, the farmer in the dell. The farmer takes the wife, the farmer takes the wife. Hi ho the dairy-o, the farmer takes the wife. Hi ho the dairy-o, the cheese stands alone.